삼각형 나노 채널을 한 번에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Patterning, micro patterning을 하면 이 각 패턴의 양단에서 한 pair씩 나노 채널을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을 옆으로 스트레칭을 해서 붙인 후 다시 스트레칭했던 부분이 원상 복귀가 되면 다음과 같이 큰 나노 채널에서 작은 나노 채널까지 다양한 형태의 나노 채널을 만들 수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요. 그리고 이것을 각 layer, layer, layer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깔면 다음과 같이 형광을 채워 넣었을 때 1층, 2층, 3층 다층의 구조의 나노 채널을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다층으로 만든 후에 이렇게 말아서 마치 김밥을 썰듯이 이렇게 썰면 그 단면에서 이렇게 radial하게 분포된 나노 채널의 array를 만들 수가 있고요. 이것은 요 오프닝이 10나노에서 이 길이는 wafer scale, 즉 10cm 이상의 스케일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10의 5승에서 10의 6승 이상의 ultra high aspect ratio 하고 orthogonal한 아주 straight한 나노 채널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 나노 채널들은 다음과 같이 ICP가 잘 일어나고 또한 각 어떤 molecule들을 positioning을 시켜서 electroporation을 할 수 있는 등의 다양한 일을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